많이 예매했어요? 많이 예매했냐고. 많이 샀냐고. 새끼들아. 놈 새끼들아. 놈 자식들아. 다들 많이 샀냐고. 부산에 못 간다고? 그러면 좋아. 많이 샀으면 좋아. 잘했어. 10장씩 샀어요, 다들? 친구 다 데리고 오게? 안 오면 왜 부산에서 하는 거냐고? 서울에서 한 번 했으니까 부산에서 하는 거지, 바보들아. 게스트? 네, 와요. 서울에서 이미 했어. 시키더라. 오라 할 때 왜 안 왔어? 충청도? 그거 뭐 어디요? 부산 찍고 딴 곳도 찍냐고요? 아유, 부산 이번에 오는 게 좋을걸요? 후회할 텐데 안 오면.
안 오면 후회할 텐데, 진짜로. 안 오면, 그니까, 이게 후회한다는 게 옛날에는 진짜 티켓 표 팔아먹으려고 장난식으로 했는데, 이번에는 진짜 안 오면 좀 그럴 것 같은데. 네, 이번엔. 왜냐면, 이번에 그냥 다 오라고, 그냥 공짜로 할까도 생각했었거든, 게릴라로. 스포? 아, 이번에는, 그니까, 돈이 문제가 아니라, 이번에는 좀, 그래, 그냥 그런 게 있어. 오면은 알겠죠. 오면은. 기부? 기부. 기부, 기부. 사회의 어린아이들에게, 사회에 환원하다. 단풍이 뭐하냐고요? 단풍이 창문. 게스트 누구냐고요? 게스트가, 쏜시리보이. 일단은 쏜시리보이가 그거 할 거예요. DJ 할 거고, 정환이가. 그리고 이제 벤자민도 올 거고, 벤자민. 그리고 범퍼카의 주인공들과 그리고 범퍼카의 주인공들과 그리고 혼모노 하신 분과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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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 분과 콘서트 어디서 예매하냐고? 몰라요. 티몬과 네이버? 그리고 프리마 뮤직 그룹 분들과. 아씨, 머리 존나 맘에 안 든다. 머리 어떻게 자를까요? 짧게? 프리억을 왜 해, 내가? 니네 와서 나 칼로 찌를 거잖아. 하이터치? 그거 손 아파요. 하이터치? 저 그때 하이터치 1500명 했거든요. 씨발. 태국 가서 당황스러웠어요. 그리고 당신이 프리마 뮤직그룹의 팬이라면 이번 공연 꼭 와야 될 거예요. 제 팬이면 굳이 안 와도 돼요. 그렇다고요. 우리 다 같이 일본 여행 갈래요?
다 같이 일본 여행 갈래요? 부산 콘서트 끝나고 다 같이 손에 손잡고. 아, 제 팬들 와야죠. 우리 수영해갖고 일본 제일 먼저 도착하는 사람한테 50만원씩 주기. 이거 뭐지? 이거 옛날 느낌으로 얼마 전에 줄무늬 티를 샀는데 옛날에 더 잘생겼다 그래갖고 잘생겨져 보이려고 이걸 샀는데 이거를 옛날에 저 같지가 않네요. 이걸 입어도. 선착순 실화냐고요? 그럼 실화지 가짜겠어요? 저도 모르겠어요. 공연 진행하는 팀에서 그렇게 했는데 나보고 어쩌라고. 나도 선착순을 하기 싫다 그랬어. 팬들이 개지랄 한다고. 나 욕먹는 거 싫다고. 근데 공연 주최 측에서 어쩌저쩌고 어쩌저쩌고 해갖고 그냥 선착순으로 하게 됐는데 난 몰라요, 그거에 대해서. 나도 이해가 안 되는 말들을 해서. 씨발, 나도 하기 싫어, 선착순. 아, 뭐 뒤에서 보든지 앞에서 보든지 뭐가 중요해. 아. 많이 오시고 많이 오라 해도 많이 안 올 거면 많이 안 오고 많이 올 거면 많이 올 거 아니까. 그래도 저번처럼 밖에서 기다리지 않아도 될걸요. 그 옆에 카페 내가 빌렸어요. 하루. 거기서 기다리면 될걸요. 여러분 추울까봐 제 옆에 카페를 빌렸어요. 존나 멋있잖아요. 너무 멋있다 진짜로.
하, 존나 멋있다 진짜. 아, 이런 남자가 어디 있습니까? 이 시대에 진짜 큰 손. 제가 감빡이었으면 아마, 제가 진짜 감스트 팬이었으면 아마 그 방에서 회장했을걸요. 마누라들 얼리게 하면 안 된다. 개소리야. 정신 나갔냐 니들? 헛소리 하지 마시고. 야, 전선 물어뜯으면 안 돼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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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이 새끼야. 아, 씨발. 뿡뿡. 응. 응, 싫어. 응? 가. 예쁘죠? 진짜 예뻐요. 단풍이. 여튼 많이들 오시고. 오늘 얼굴이 왜 그러냐고요? 얼굴이요? 왜요? 너무 잘생겨갖고? 알아요, 저도. 저도 압니다. 일단 많이 사시고, 솔드아웃 되면 제 나체 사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저의 팬티 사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시는 장난이에요. 제 나체 사진 보면은 졸라 다 탈덕할 것 같은데. 아싸? 씨발 뭔 아싸야. 다들 왜 이렇게 좋아하죠? 족같네. 변태세요 다들? 아, 그거 보세요. 이번에 비프리 님의 뮤직비디오가 나왔는데 진짜 개 씨발 멋있어요. 진짜로. 결혼했는데 존나 멋있어요 진짜로. 진짜로. 아, 진짜 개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. 나 복근 없냐고? 씨발 당연한 거를 졸라 안 당연한 듯이 물어보네. 당연히 없지. 있었으면은 제 성격에 씨발 맨날 벗고 나갔죠. 아, 그리고 부산에 굉장히 예쁜 분들이 많이 산다고 들었는데, 네, 다들 오세요. 네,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, 방송을 보시고 계시다면 부산에 예쁜 분들, 부산에 예쁜 사람들 다들 많이 오세요. 제가 보고 예쁘면 공짜로 넣어드릴게요. 안 예쁘면 안 예뻐도 죄송합니다.
나 부산 사는데 그 개구라냐고. 예쁜 남자는 떡관종이죠, 떡관종. 저요? 아이씨. 저는 자기 입으로 자기 예쁘다라고 하는 사람 안 믿습니다. 왜냐면 저 옛날에 엘로노엘 이제 콘서트 서울에서 했었을 때 지 보고 지가 아이린 닮았다고 했던 사람이 있었거든요. 네. 네, 그냥 그렇습니다. 그날 이후로 안 믿습니다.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주세요. 네, 네, 여보세요. Let's get it.